워밍업부터 상하체 근력, 전신 유산소를 거쳐 마무리 운동까지 이십 분에 끝내는 루틴입니다. 덤벨이나 물병 준비해주세요. 탄탄한 몸을 위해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Eat and Fit입니다. 우선 손목 털고 발목 돌려줄게요. 방향 바꾸고 발도 바꿔줍니다. 어깨에도 돌려주고요. 손을 등 뒤로 깍지 껴서 쭉 내리면서 목을 오른쪽, 왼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어깨 열고 좌우로 돌려줍니다. 오른쪽으로 갸우뚱, 왼쪽 목선 길게 늘리고 반대쪽, 허벅지 높게 들어서 고관절 돌려줄게요. 허리도 크게 돌려서 부드럽게 준비합니다. 자, 첫 번째 운동, 스쿼트 하듯 앉았다가 올라오면서 가볍게 점프. 호흡은 앉을 때 마시고 뛰어오르면서 후. 평소 하시는 스쿼트보다 무릎 사이를 조금 더 벌려주시면 무릎에 무리가 덜 갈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무릎이 발보다 나오지 않도록 신경 쓰시면서 해주세요. 다음 운동, 캐틀벨. 덤벨을 세로로 잡고 다리 사이에서 위로 쭉 올릴게요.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등은 긴장시켜주세요. 팔을 높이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하체 반동으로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를 짜줍니다. 호흡은 덤벨 올리면서 후, 후. 두 번째 라운드 스쿼트 점프. 다시 돌아왔어요. 네 세트씩 할 거예요. 너무 높이 뛰지 않으셔도 되니까 착지는 최대한 사뿐히 해주세요. 호흡을 계속 후, 후, 후. 다음 캐틀벨. 엉덩이 짜주는 힘으로 들어 올립니다. 등 긴장해 주시고요. 팔 너무 높이 올리지 않으셔도 되니까 등 허리에 집중해 주세요.
스쿼트 점프 세 번째 라운드. 허벅지에 점점 피로도가 올라가고 있죠? 세 번째 캐틀벨. 등 허리에도 좋은 동작이니까 호흡 팍팍 열심히 해주세요. 후, 후, 후. 점프 스쿼트 마지막 라운드. 투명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 뒤로 빼면서 후. 앞꿈치로 착지하면서 가볍게. 자, 캐틀벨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힘내세요. 다음 운동, 몸을 사선으로 만들어서 무릎으로 손바닥을 차주세요. 호흡은 다리 들어 올리면서 후, 후. 들어 올리는 허벅지뿐 아니라 지탱하는 쪽 엉덩이에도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다음은 등 운동인데요. 상체 숙이고 손 모아서 덤벨을 끌어당길게요. 등 구부정하지 않게 긴장시켜 주시고 엉덩이 꽉 잡고 버텨줍니다. 팔꿈치를 내 몸에 가깝게 붙이면서 내 등 뒤에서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등을 짜주세요. 다시 사선으로 서서 다리 차 올리기 반대쪽 할게요.
배에도 힘주고 호흡 계속 집중하면서 근력뿐 아니라 유산소 운동도 됩니다. 등 운동 다시 할게요. 등의 긴장감 잊지 마시고요. 호흡은 덤벨 올리면서 후, 팔꿈치 모으면서 조여주세요. 다시 반대쪽 무릎 올려차기. 세 번째 등 조이기입니다. 덤벨을 많이 들어 올리기보단 날개뼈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 호흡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지막 허벅지 차기. 호흡 팍팍 실어서 힘차게 차줍니다. 상체가 자꾸 일어나려고 할 거예요. 일어나지 않도록 상체 각도 유지해주세요. 자, 마지막 등 운동입니다. 어깨 올라오지 않게 귀에서 멀게 내려주세요. 다음은 상체 살짝 숙이고 옆으로 두 걸음 가서 가볍게 점프. 착지는 앞꿈치 먼저 닿도록 가볍게 해주세요.
다시 덤벨 들고 무릎 살짝 굽힌 채로 팔꿈치 접어줄게요. 어깨가 따라 올라오지 않도록 아래로 내려주시고 팔꿈치도 아래로, 아래 팔만 접어줍니다. 다시 옆으로 두 번 가서 가볍게 점프! 다시 덤벨 들고 이두 운동할게요. 코어에도 힘 주시면서요. 호흡은 팔 접으면서 후. 팔꿈치가 앞으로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옆으로 성큼성큼 걸으면 엉덩이에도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다시 덤벨 들고 팔 운동합니다. 두 걸음 옆으로 가서 점프! 마지막 세트니까 더 열심히 해봐요.
다시 덤벨 팔운동, 팔 모양이 예쁘게 변한다는 상상을 하시면서 마지막 세트 해볼까요? 다음은 발 모았다가 한 발씩 교차하면서 살짝 굽혀줍니다. 호흡 계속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상체 세워주시고요. 뒤꿈치 들고 가볍게 뛰어주세요. 덤벨 들고요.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을 위로 보고 팔꿈치를 접을게요. 호흡은 덤벨 들면서 후, 후. 이번에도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도록 아래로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한 발씩 교차하면서 뛸게요. 앞쪽 발의 무릎이 발보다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시 덤벨 들고 이두운동. 팔 앞쪽 근육이 쭉 늘어났다가 수축합니다. 교차 뛰기 세 번째 라운드. 다리 앞뒤로 많이 안 벌리셔도 되니까 상체 세워주세요. 탄탄한 팔뚝 운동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빨리 하려고 하기보다 한 번을 들더라도 정성스럽게 들어주세요. 다리 교차 뛰기 마지막 세트입니다. 숨 엄청 차죠? 그래도 호흡 잘 실어서 열심히 뛰어주세요. 이두운동 마지막 세트. 지금 이두가 많이 피로해져 있으니까 팔꿈치가 앞으로 따라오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다음 운동, 스쿼트 하듯 아래로 깊이 앉았다가 일어서서 손 뻗고 점프할게요. 다리 충분히 벌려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깊이 앉아주세요. 호흡 마시고 일어서면서 후, 마시고 후. 다시 덤벨 들고 이번에는 삼두 운동입니다. 무릎과 상체는 숙이고 등 뒤로 멀리 던질게요. 팔뚝 아래 덜렁거리는 살 타이트하게 잡아봐요. 팔꿈치끼리 등 뒤에서 모아서 쭉 밀어주세요. 호흡은 덤벨 올리면서 후! 개구리 뛰기 두 번째. 무릎이 발보다 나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뒤쪽으로 더 내밀어서 앉아주세요. 등이 구부정하지 않게 상체 들어주시고요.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자극을 느끼면서 후! 다시 덤벨 들고 삼두 운동. 상체가 자꾸 일어서지 않도록 엉덩이 꽉 잡아서 지탱해주세요.
개구리 뛰기 세 번째 라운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좀 더 힘내볼까요? 거의 다 왔어요. 좀 더 힘내세요. 자, 다시 삼두운동. 삼두는 이두나 등 운동에 쓰는 덤벨 무게가 너무 무거울 수 있으니 내 몸에 맞는 무게를 들어주세요. 팔을 펼 때는 힘있게 던지고 돌아올 때는 천천히 접어주세요. 드디어 마지막 하체 운동이에요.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여태까지 한 것보다 더 정확한 동작으로 해볼까요? 거의 다 왔어요. 덤벨 들고 마지막 동작입니다. 덜렁거리는 안녕살들 다 없애봐요. 팔이 얼얼하죠? 자, 끝났습니다. 삼, 이, 일, 끝! 자, 마무리 동작 해볼게요. 호흡 깊이 마시면서 어깨 돌려줄게요. 방향 바꿔서 손 깍지 껴고 앞으로 쭉 밀면서 어깨뼈가 서로 멀어지게 등을 쫙 늘려줍니다. 두 손을 위로 올려서 쭉 늘려주세요. 한쪽 팔을 몸 앞으로 끌어와서 어깨도 쫙 늘려주고요. 위아래로 풀어줍니다. 팔꿈치 접어서 머리 위로 보내고 반대팔로 팔꿈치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호흡은 계속 깊이 마시고 내쉬면서요. 팔 바꿔서 풀어줍니다.
팔을 몸 앞으로 가져와서 옆으로 보내고 쭉 늘려주고요. 손목, 발목 풀어내면서 크게 호흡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위로 크게 마시고 후 뱉은 다음 마지막으로 쭉쭉쭉쭉 시원하게 늘려주고 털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